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이어에 건 마이크가 제대로 작동을 잘하는군요.
잘 됩니다. 너무 잘 됩니다.
예. 그 <clears throat> 어, 양해 말씀을 드리면은 음, 오늘 조금 얘기가 길어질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가능한 줄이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만은 제 생각에는 이 청중의 뭐라 그럴까 내공이 조금 양계층이 있으실 것 같아요. 사모님들은 조금, 조금 어두울 거고 우리 남성분들은 회원님들은 보니까 굉장히 내공이 깊어요. 이미 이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안 게 굉장히 많으세요. 그러나 평준화의 <laughs> 정신으로 <laughs> 그냥 가장 기본적인 팩트 위주로 우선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에 가서 지금 현재의 이 이슈가 되고 있는 것들에 대한 음, 어떤 의미가 진짜로 있는 건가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전에 여쭤보고 싶은 것은 이 중에 혹시 좌파 계신가요? 전 이미 세무조사랑 감찰을 다 받았기 때문에 겁나는 건 없습니다만은 오늘 좀 한 말씀에 대해서 제 수위를 어떻게 해야 될까 상당히 고민을 해요. 강의할 때마다. 오늘 조금은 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 사진이 옆에 이렇게 쓰여 있으니까 이승만이라고는 아시겠죠? 이 사진을 처음 보실 겁니다. 근데 역사상 이 사진을 이승만이라고 공개된 적이 없어요. 제가 작년에 이승만 기념사업회 십일 대 회장이 된 다음에 모든 사료를 뒤지다가 찾아낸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요새 이 정권에서 뭐라고 그럽니까? 천구백사십팔 년이 건국절이 아니라고 그러잖아요. 칠십 주년 건국 기념일을 행사를 안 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상해임시정부가 건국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천구백십구 년 상해임시정부의 대통령이 누구였을까요? 이승만입니다.
이게 건국 대통령 천구백십구 년 이승만 대통령의 공식 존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임시정부에는 대통령 사진, 이 사진이 걸려 있었던 거예요. 박정희 전두환이 아니고. 학교에서도 우리는 자랄 때 다 교실에도 대통령 사진 붙어 있었잖아요. 독립운동한다는 사람들은 전부 다 이 사진을 붙여놓고 했던 겁니다. 근데 이 사진이 작년에 처음 제가 오픈했어요. 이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 이 말이. 내년이면 백 주년이라 그런 대한민국 건국의 건국 대통령은 철저히 묻혀져 왔다는 거예요. 아무에게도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다는 것을 정말 웅변하는 팩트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다음 페이지. 이승만 누구냐 그러면은 오른쪽에 독재자, 미제 앞잡이, 삼일오 부정선거 이렇게 딱 세 단어로 거의 모든 국민들이 기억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가장 포지티브한 건국 대통령, 독립운동가, 반공주의자, 이거는 묻혀집니다. 그러나 저는 막판에 가서 제가 쭉 내용을 설명드린 다음에 말씀드리겠지만 이승만 독재자 아닙니다. 미제 앞잡이 절대 아닙니다. 삼일오 부정선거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전 이 세 가지 사실을 부정적 이미지를 부인하려고 합니다. 어. 자, 이승만 출생을 알아야 되겠죠? 이 사진은 이승만 대통령이 오 년 칠 개월의 옥살이를 끝내고 나와서 미국으로 고종의 특사로 가기 전에 가족들과 처음으로 찍은 가족 사진입니다. 오른쪽이 박씨 부인입니다. 열여섯 살 때 부모가 맺어준 부인. 학생 모자 같은 걸 쓰고 있는 어린이가 박봉, 이봉수입니다. 첫 번째 아들. 그 옆에가 경성군 아버지. 그 옆에가 고모. 어린이의 고모, 누나입니다. 이 박사. 이 가족, 어머니는 없어요. 여기에. 태어나기를 이 양반은 세종대왕의 맏형, 이방원의 용의 눈물의 이방원 태종의 맏아들입니다. 원래는 왕세자였어요. 둘째가 효령대군. 지금 방배동에 효령대군 묘소가 있죠? 그런데 왜 이 양반은 대군이 되고 셋째 아들인 세종이 대왕이 됐을까요?
조금 그 양녕대군이 풍류남하였습니다. 아침에 세종이 태종한테 문으로 가갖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바마마, 어제도 큰 형님은 귀궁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음날 가서 또 이렇게 말합니다. 어제는 둘째 형님까지 데리고 나가셔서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효령과 이 양녕의 고자질쟁이가 세종대왕이에요. 그래서 폐태자합니다. 그리고 자기가 태자가 되죠. 권력투쟁에서 세종이 이겼던 겁니다. <laughs> 근데 이거는 반개 재밌는 얘기고, <clears throat> 원래는 황해도 평산 안악에서 태어나셨는데 저희 아버지 신현확도 평산 안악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평산 신씨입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이 서당 훈장 따님이었는데 맹모 삼천지교처럼 교육에 열연이 있어갖고 두 살 때 로마인은 로마로, 한국인은 서-, 한양으로. 그래서 한양으로 오는데 그때는 사대문 밖은, 밖은 시골이거든요. 그래서 저 남대문 밖에 이 우수현이라는 데, 우수현이라는 데로 이사를 합니다. 그 우수현이 도동인데 거기가 지금 뭐가 서 있냐면 힐튼 호텔이 서 있습니다. 예, 이거 도동이 바로 거기입니다. 여기 와서 이 양반이 엄마가 천자문을 가르칩니다. 다음. 근데 서당도 돈이 없어서 못 보내는데 육 세 때 천자문을 떼요. 천재죠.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갖고 와갖고 도동 마을 사람들을 다 불러다가 잔치를 벌입니다. 뭐, 뭐 많은 걸 손은 잡지 못했겠지만, 그러면서 이제 동네 이 선비 영감들이 천자문을 뗐다니 시나 하나 지어봐라 그럽니다. 그랬더니 여섯 살 이승만이 이런 시를 지었어요. 지금도 남아있어요. 이 바람은 손도 없는데 나뭇가지를 흔들고, 달은 다리도 없는데 하늘을 걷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박수 갈채를 받았죠. 그와 같이 이승만은 천재였어요. 근데 이제 도동서당에를 이제 팔십일 년에 들어가서 사서삼경을 다 띄고 과거 시험을 보는데 알면서도 과거를 봅니다. 왜 그러냐? 이조의 정책은 왕권 경쟁에서 탈락한 왕족은 그 다음 오 대까지는 말단 미직이라도 벼슬을 주는데 오 대가 넘어가면 어떠한 벼슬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다시는 재기하지 못하도록 파멸시키는 겁니다.
근데 이승만 대통령은 육 대 독자면서 양녕대군의 십육 대 손이에요. 자기 선조의 십일 대가 벼슬이 없었어요. 거지죠. 그야말로 몰락한 왕조였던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알면서도 계속 과거를 보다가 천팔백구십사 년에 뭐가 일어나죠? 그렇죠. 갑오경장이 일어나갖고 과거제도도 없어지고 신분제도 철폐되고 뭐 대한제국으로 바꾸기 위해서 근대국가로 전환한다는 걸 하니까 과거도 없어졌어요. 어디 갈 데도 없어. 그래서 동네에 친구가 야, 이제 세상이 바뀌었어. 우리가 지금 아이티 세상에 온 거에 잘 우리 세대들이 잘 적응하지 못하지만 너 이제는 우리가 개화해야 돼. 그러니 배재학당에 들어가자. 거긴 미국의 목사들이 와서 신문명을 가르친대. 그래가지고 꼬심에 넘어가서 배재학당을 들어갑니다. 배재학당이라는 데를 제가 확실히 조사해봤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 이 박사의 학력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하, 우리는 지금 학당이라고 그러고 지금 배재 고등학교로 돼 있잖아요. 근데 이때는 조선에는 어떠한 학제도 없었어요. 서당 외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가 없어요. 그러니 아펜젤러 목사가 천팔백팔십오 년에 이 배재 아카데미를 세울 때 미국식 사 년제 칼리지를 만든 거예요. 사 년제로 학점 이수하면 졸업하는 칼리지였어요. 이승만이 하도 공부를 잘해갖고 열심히 해갖고 이 년 육 개월 만에 학점을 다 이수해요. 그리고 졸업식을 여름에 하죠. 미국 학제니까. 거기서 졸업 연설을 영문 연설을 합니다. 이 년 반 동안 영어로 거의 마스터를 해요. 거기서 이 배재학당이라는 곳이 미국이 주, 조선하고 고종하고는 우호국가였기 때문에 요새 미스터 선샤인을 보시죠? <laughs> 거기 보면 미 대사관에서 나와 있죠? 이병헌이가. 그것처럼 천팔백육십사 년에 국교를 맺었어요. 미국하고 조선이. 그래서 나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배재학당에서 졸업식을 한다 그러니까 이상설, 뭐 민영환, 충정공 민영환 이런 대감들이 다 나와서 졸업식에 참석합니다. 여기서 영어 연설을 하면서 우리 고종의 정부는 개혁해야 된다. <laughs> 민의를 존중해야 되고 일본 외, 소련의 중국의 외세로부터 독립해야 된다. 그리고 독립연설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요주의 분자가 돼요. 근데 졸업하기 전에 천팔백구십 년에 여러분이 이름이 익숙한 서재필 씨가 미국에서 귀국을 해요. 그래서 배재학당의 선생님이 됩니다.
서재필이라는 사람 이름은 다 들어봤잖아요. 우리 교과서에 다 나왔잖아요. 근데 서재필이라는 사람은 이승만 박사가 천팔백칠십오 년생인데 이 양반은 천팔백육십오 년생이에요. 열 살 위에. 근데 이 사람은 용감하게도 천팔백